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은 가방 업그레이드와 마을 업그레이드를 목표로 진행합니다. 원래 계획은 재료를 미리 모아둔 뒤 미타멈 섬을 다녀보려 했는데 필드에 리젠되는 티타늄과 사암, 몬스터 결정 등이 너무 더디게 생성되어서 힘들겠지만 미타멈 섬과 동굴부터 다녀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단 전에 활성화해둔 키동굴을 다니며 재료를 모으기로 했어요. 여기는 본섬 기준으로 북쪽에 있는 섬인데 자동 채굴기가 또 하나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은 못 구한 재료들이 작동 원료라서 나중에 다시 볼게요. 여기만 와도 벌써 티타늄과 각종 재료들이 많아요. 필드는 다 돌아본 것 같고 동굴로 들어갑니다. 개구리같이 생긴 큰 몬스터도 새로 보이네요. 몬스터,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 가방 업그레이드를 위해 한 마리의 몬스터도 다 잡아요. 동굴은 그다지 깊지 않아 블루베리만 많다면 어렵지 않아요. 정말 좋은 건 티타늄이 굉장히 잘 나와요.
빛나는 광석, 이, 있지만 아직은 곡괭이 레벨이 낮아서 채집이 불가하네요. 일단 몬스터 결정과 티타늄 위주로 모으면서 비석 활성화만 하기로 합니다. 그억, 안 죽겠지. 방심하다가 죽어버렸네요. 죽으면 이렇게 마지막 잠을 잤던 침대에서 일어나며 모아둔 재료의 일정 퍼센트만큼 죽은 자리에 떨어뜨리게 됩니다. 분노로 바로 복수하러 가려 했지만 모아둔 티타늄으로 만들 수 있는 장비는 만들고 가요. 곡괭이도 만들었으니 아까 채집 못한 빛나는 광석도 채집해주고 복수의 시간이다. 떨어뜨린 재료도 먹어주고 빠르게 비석을 활성화해준 뒤 다음 동굴 탐험을 위해 정비하러 집으로. 아까 잠시 들렀을 때 올려둔 티타늄계를 회수해서 장비를 만듭니다. 작업대 업그레이드부터 완료. 초대형 물뿌리개 완료. 티타늄 망치 완료. 최종 횃불, 등에 멜 수 있는 횃불도 만들었어요. 본섬 기준으로 서쪽에 있는 두 곳을 한 번에 탐험하러 갑니다. 또 죽었을 때를 대비해서 임시 거처를 만들어둡니다. 새 망치와 횃불로부터 자유로워진 현손에 방패를 들고 안전하게 푸시푸시.
비석 활성화. 바로 옆에 붙어있는 다음 동굴이 있는 섬에도 임시 거처를 만듭니다. 마지막 키동굴입니다. 이 동굴은 길이 좀 헷갈리는 편이에요. 빠르게 정리한 뒤 활성화. 이제 집으로 갑니다. 몬스터 결정은 이미 다 모아졌고 가방 업그레이드 갑니다. 부족한 돈은 작물과 꽃을 팔아서 마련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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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누르지마 buy 누르지마 우유. 끄아아. 생각 없이 이백 골드만 보고 사버렸네요. 유유. 손해보고 되팔면 되죠. 하하하. 자, 드디어 마지막 가방 업그레이드 갑니다. 마을 업그레이드를 위해 사암도 유리로 정제 시작. 티타늄 도끼 완료. 티타늄 칼도 완료. 모든 재료가 모아져서 마을 업그레이드까지 빠르게 갑니다. 마을 업그레이드는 여기까지가 개발된 부분인가봐요. 이분이 새로 생겼네요. 자, 이제 뭘 할까 하다가 밭에 자동으로 물을 주는 장치를 만들어 볼까 해요.
물 주는 장치를 만들기 위해선 물탱크, 풍차, 양수기가 필요해요. 재료 채집은 지겨우니까 혼자 해두고 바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완료입니다. 울타리형 밭도 더 세워줍니다. 물탱크는 업그레이드 해줄수록 물을 줄 수 있는 밭의 수가 늘어나요. 오늘은 이렇게 목표했던 일을 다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개발된 거의 모든 컨텐츠를 다 해가는 것 같네요. 유유. 앞으로 일에서 이 회 정도의 영상만 더 올라올 듯 합니다. 마무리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